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의입니다. 오늘은 이십 년 구월 십팔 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매매가 끝나고 매매일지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, 어, 금요일인데 한 주가 또 매매, 매매로 하면은 한 주의 끝인데 다들 매매는 계획대로 잘 하셨나요? 음, 한 주의 마무리인데 저는, 어, 다행히 운 좋게 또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 수익 실현 해가지고 제가 지난달에 거의 중반 이후부터는 매매가 꼬여가지고 좀, 좀 한참을 못했는데, 어, 구월 달은, 어, 반대로 구월 절반 정도 앞에서는 그래도 매매가 좀 계획대로 진행이 되어, 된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 보면은. 그래서 일단 오늘 이제 다행히 이제 수익 실현을 했는데 일단 미 증시 하락이 왔습니다. 미 증시 하락이 왔고 제가 이거 <laughs> 적었다는 건 제가 실수해가지고 다시 녹화하고 있는데, 음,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, 어, 이천사백십이 점 사공 포인트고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조금 네, 큰 차이는 없었고, 코스닥이 제가 이걸 아까 보다 놀라가지고 <laughs> 코스닥이 팔백팔십팔 점 팔팔이더라고요. 그래 놀라가지고, 아, 중국에서는 팔자가 이제 부를 상징하는 숫자 아닌가요? 뭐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팔, 팔이 중국의 뭐 금인가? 발음이 이열산스로 해가지고 하여튼 금과 비슷해서 팔자를 좋아한다고 예전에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매매일지를 오래 쓰진 않았지만, 어, 이렇게 숫자가 팔백팔십팔 점 팔팔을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가지고 이 매매일지를 보시는 분들에게 또 이런 어떤 부의 기운이, 돈의 기운이, 행운이 좀 있어가지고 더 수익 실현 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상당히 지금 비논리적인 얘기를 했는데, 어, 숫자가 너무 놀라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. 일단 지수는, 어, 어제랑 비슷하다. 그래서 저희가 개별적으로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단 키움, 어, 일단 오늘 제가 수익 실현한 종목은 누리텔레콤인데, 음, 처음에는 조금 이제 어제 시간 외에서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아침에도 오르길래 아, 저는 아, 오늘 이거 수익 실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했는데 먼저 이 매수 근거는 제가 항상 하듯이 제가 좋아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구월 구일 날 나왔죠. 장대 양봉이 고가가 이십팔 점 이삼 퍼센트, 종가가 이십 점 구구 퍼센트. 여기서 거래대금이 보시면 칠백팔십억 이상 실렸고, 그 다음날 제가 이제 종가 배팅을 했는데 말씀드렸지만 포스코 아이씨티를 버리고 이 종목이랑 에너토크란 종목을 해가지고 정말 좀 기분이 안 좋았다. 다 빠지는데 그 다음날 포스코 아이씨티는 엄청 올랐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홀딩을 했는데, 어, 그 어제 말고, 음, 수요일날 이렇게 십오 분봉 상에서 장대 양봉이 네 개 나오면서 어, 이거 뭐지? 수익권인데 제가 매도를 수익 실현을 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때 대략적으로 삼십오만 원 정도인데 항상 하던 패턴이 좀 다르죠. 제가 매도를 항상 빨리 하는데 한번 패턴을 좀 바꿔보려고 노력 중인데 어, 이거 막판에 오르길래 기대를 하고, 어, 매도를 안 했다가 갭하락을 맞았죠. 그래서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일단은 첫 봉에서 상당히 큰, 어, 상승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미 이때 아, 매도를 해야 되나 좀 고민을 했었어요. 했었는데 그 다음 좀 빠지고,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 보시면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빼버렸어요, 종목을. 그래서 제가 아마 이 부, 이 즈음에서 매도를 했거든요. 그래서 십이 퍼센트인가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 수익 실현을 했고, 처음에 수익이 백사십삼만 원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수익권 있었다가 좀 기다렸는데 이번에는 기다린 게 좀 매매 템포를 늦춘 게 좀 잘 된, 뭐 운이 좋게 좀 잘 된 더 큰 수익을 줬네요. 그래서 그리고 다시 오백만 원 재매수했다가, 음, 그냥 다시 이제 매도하고 아예 쳐다보질 않았어요. 백오십만 원 좀 넘었고, 어, 그래서 일단 일별 실현 손익은 백오십만 천사백구십사 원이고 뭐 십이 퍼센트 조금 넘게 수익 실현하고 뭐 조금 조금씩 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다행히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자, 자동일지 차트를 보면은, 음, 항상 하듯이 이제 제가 매수를 언제 했나요? 뭐 지난주에 했죠. 그래서 매수는 아주 예, 지난주 여기 끝에 매수를 하고 그냥 계속 기다리다가 오늘 이제 시작하고 나서 여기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 다시 샀다가 다시 매수해서 오늘 이렇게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 수익 실현을 했고, 그래서 뭐 일단은 기다려서 더 큰 수익이 났기 때문에 괜찮, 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계속 언급을 했던 종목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인데 오늘 또 좀 흐름이 좀 좋죠. 다행히 양봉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라인을 다 그어놨는데 일단 삼만 천오백 원, 어, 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고가인데요. 아, 일단 오늘도 올랐기 때문에 삼만 천오백 원이 과연 이제 진짜 한번 여기를 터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, 지금 여기 보시면은, 음, 어, 여기 계산기가 안 되네요. <laughs> 여기 고가가 사만 오천오백 원이고, 그 제가 계산해보니까 대략적으로 저가가 만 사천팔백오십 원. 그래서 이 고가랑 저가의 이 중간점이 삼만 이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과연 뚫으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? 근데 가장 최근에 고점과 최근에 저점에서 오십 퍼센트 회복이 됐으니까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. 일단 양봉에서 좀, 아, 일봉에서 좀 흐름이 좋아서 제가 이것저것 한번 해보니까 뭐 그런 것도 한번 해봤고요. 일단 저는 일단 지금 아직은 일봉에서 흐름이 좋다. 흐름이 좋고, 그 다음에, 어, 제가 일 차로 이제 생각하는 삼만 천오백 원, 네, 삼만 천오백 원을 뚫을 수 있을까?
그게 이제 제가 가장 지켜보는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. 관점이 될 것 같고, 일단 오늘 저의 매매는 이렇게, 어, 다행히 수익 실현을 하고 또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는, 어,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 또 어떻게 또 움직이는지 특별한 뭐 움직임이 있으면 또 매매일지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매매하시느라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 많이 축하드리고 손실 나신 분들도 힘내시고 모두 모두 화이팅이고요. 어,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? 업종 종합 차트. 네. 팔백팔십팔 점 팔팔입니다. 네. 저는 약간 의미를 좀 많이 두거든요. 말하는 거랑 뭐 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는 거랑 긍정적인 이런 걸 보기 때문에 네, 이런 숫자도 한번 힘을 받아보시고 오늘 매매일지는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